바울의 예루살렘에 있었던 박해 혹은 소동, 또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있습니다. 어제 얘기를 한번 돌이켜 볼까요? 붙잡혔죠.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때렸습니다. 이것이 무슨 영문인지 이제 천부장 로마 군인들이 나왔고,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이제 바울을 데려가려고 할 때 바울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때를 못 얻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인하는 증인의 사명을 지켜냈다. 어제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는 자기 자신이 경험한 예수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 능력이 있었다. 어제 그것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왜 이렇게 유대인들이 바울을 못 잡아먹어서 난릴까요? 바울 말고도 베드로도 있고 12 제자들도 있고, 물론 이제 한 명은 죽긴 했지만 왜 이렇게 바울이 표적이 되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 이 사람들이 흥분한 건 이겁니다. 저 바울이라는 작자가 이방인에게 가서 말도 안 되는 복음을 전한다. 예수를 전하는 것도 기분 나쁜데 우리가 정말 그 지옥의 땔감이라고 여길 정도로 사람 취급을 안 하는 이방인들과 어울려서 그들과 하나님의 도를 얘기하고 구원을 얘기하는 것 그 자체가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는 반역이자 도대체 승인할 수 없는 마음의 큰 짐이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바울 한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울 한 명을 없애야 이방인에 대한 선교의 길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토록 난리를 친 거고요. 사실 그 뒤에는 영적 싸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단은 바울을 무너뜨릴 이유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무너지면 혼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선교, 땅끝까지의 선교가 완전히 막혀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동 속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의 공공의 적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오늘 말씀이 그러한 바울의 이방 선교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석은 바울이 만났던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루어진 해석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이 말은 이제 아나니아가 했고요. 아나니아란 이분은 이제 선지자이자 리더죠. 다메섹이 잡으러 가려 했던 그 다메섹 바울이 잡으러 가렸던 다메섹을 지키고 보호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아나니아를 준비하셔서 바울을 만나게 하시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이 눈을 뜨게 한다는 것은 육신의 눈을 뜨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도 뜨게 하신다는 건데, 영적인 눈을 뜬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을 의미하지요. 이때 아나니아는 바울의 눈을 열어서 영적 새로운 지경을 열면서 네가 왜 부르심을 받았는지를 얘기합니다. 그 부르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택하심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택하심 가운데 너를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끌어 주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그 택하신 이유를 다음과 같이 얘기하는데요. 바로 다름이 아니라 이방인을 위한 증인. 15절에 보는 것처럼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대한 증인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얘기가 되는데, 바울이 이때까지 오는 모든 과정, 이방인의 선교사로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다니는 그까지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겁니다. 심지어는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 그 사울이었던 시절에 있었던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이다. 이때를 위함이다. 이런 말이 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바울이 사람들에게 천부장에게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는 이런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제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바울이 자기를 어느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나는 애굽 사람이 아니라 다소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다소는 터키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딱 중심 밑에 있어요. 한마디로 소아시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바울의 선교 주무대가 어디였습니까? 소아시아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하나님께서 바울을 다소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셨는지 분명히 보입니다. 그 소아시아를 선교하기 위한 하나님의 포석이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태어난 것부터 자라난 환경부터 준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바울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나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가말리엘은 그 당시 대제사장 그룹에 속한 사람이었고 뿐만 아니라 율법에 정통하고 구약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다소 사람이자 동시에 가말리엘의 이 수하, 그 문화에 있었다는 것은 이 사람이 거기서 배운 이 지식, 그러니까 성경적 지식, 구약적 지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확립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신약 성경은 복음서를 제외한 모든 이 성경 중에 제일 많이 그 성경을 쓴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바울이 여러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 뭐 갈라디아서, 로마서, 데살로니가전서 이런 편지를 썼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12제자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고 얻은 것을 증언을 했다면 바울은 12제자가 경험했던 예수님의 말씀을 구약적으로 신학적으로 해석을 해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신약과 구약이 정통하게 되고 교감하게 되고 오늘날 우리가 배우는 이 복음의 가장 큰 틀을 세우게 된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바울은 최초의 신학자요. 예. 어떻게 보면 최초의 하나님 안에서의 이 설계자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모든 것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주셨다, 준비해 주셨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 천부장이 이 바울을 데리고 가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야, 너 안 되겠어. 사람들이 저렇게 난리를 치니 붙잡아갖고 좀 채찍질을 하고 쫓아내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바울을 향해서 이 천부장을 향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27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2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다소에서 태어나서 소아시아 전도를 했고요. 헬라어를 또 하게 됐죠. 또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라 구약에 정통하게 됐고, 세 번째는 뭐라고요? 로마 시민입니다. 로마 시민. 여러분, 로마 시민이 당시에 어느 정도의 상황이냐? 지금 우리 최고의 뭐 세계를 붙잡고 있는 나라를 미국이라면 미국 시민권 다 따려고 난리죠. 그런데 뭐 미국 시민권 가지고 있는 것도 좋지만 사실 세계에서 그 비자를 가지고 돌아다닐 수 있는 나라는 미국보다 우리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원수같이 지내는 나라들이 꽤 있잖아요. 그런데 이 로마 시대 때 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고 그 로마 중심으로 이 제국이 돌아갔어요. 근데 그 제국에서 로마 시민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느끼는 상상 이상의 권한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떤 소요가 발생했을 때 재판을 하게 될 때 로마 시민은 함부로 건드리지 못합니다. 자기 맘대로 때리지도 못하고 채찍질도 못합니다. 그런 줄 알면, 로마 시민인 줄 알고 그런 일을 하면 나중에 큰 코가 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은 억울할 경우에 로마에 가서 직접 재판을 받을 이 권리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바울은 어떻게 보면 이 로마 시민인 것을 가지고 어떤 것을 했습니까?
이 로마 제국을 돌아다니면서 이방 선교, 세계 선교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발판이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지금 봤더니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결국 바울은 로마를 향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로마 선교를 시작하게 되죠. 이후에 그 계기가 다름 아니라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이다. 지금 천부장도 로마 시민이긴 하지만 이거 돈 주고 산 거거든요. 근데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 이건 뭐 로얄입니다. 로얄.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바울을 이미 예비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삶에 절대로 그냥은 없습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심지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가는데 그것이 나중에 아주 기묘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 얘기 좀 해드릴까요? 제가 군대에 갔습니다. 군대에 가서 군악대를 갔습니다. 예, 군악대에 가서 많이 얻어맞았습니다. 아시죠? 거기서 근데 거기 110 기보대대가 뭐 이런 거 제가 그때 지었습니다. 제 이름이 아직 남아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결국 뭐 구타 사건 때문에 제가 그곳에 계속 있질 못했고 나중에 어땠습니까? 보일러병 하라고 그래서 보일러 고치다가 나중에 막 치킨도 튀기다가 나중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이것저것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예. 제가 그때 고민을 했어요. 내가 이걸 왜 하지? 이걸 왜 하지? 심지어는 뭐 기능사 자격증 따면은 휴가 보내준다고 그래서 제가 그걸 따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나가서 외출 보내주고 외박 보내준다니까 그랬거든요. 이게 나한테 어떻게 사용되겠어? 쓸모가 있겠어? 웬걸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제일 많이 쓴 것 중에 하나가 <laughs> 그겁니다. 예, 초반에 지금은 우리 전일섭 집사님이 든든하게 도와주시고 교회를 이렇게 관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지금 뭐 앞에 저 바람개비 날리는 것도 다 해주시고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정말. 그런데 초반에 제가 진짜 막 망치 들고 했었을 때 뭘 알겠어요? 해본 게 뭐가 있습니까? 군대에서 해본 거 그거 가지고 했습니다. 그거 안 했으면 제가 못했어요. 뿐만 아니라 군대에서 정말 많이 얻어맞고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신앙적으로 굉장히 다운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제가요 교회도 정말 안 나갔어요. 너무 낭망한 나머지. 저 그때 생각했어요. 아니 좀 좋은데 좋은 시간에 좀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게 얼마나 좋아. 남은 쉬운 데만 가던데 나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얻어맞게 하고. 그렇게 1년을 넘게 지냈는데 여러분 저한테는 그게 커다란 자양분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아마 제가 어려움을 군대에서 겪지 않았으면 제 성격 아시죠? 뭐 곱지 않은 이 성격에 아마 인내심은 바닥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말도 안 되는 그 이해 안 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어쩔 수 없이 그냥 견딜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면 타령해야 되는데요.
그게 저한테는 그 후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좀 이유가 됐습니다. 이유가 됐어요. 뿐만 아니라 또 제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제가 네덜란드어과에 갔습니다. 이제 가면 제가 어디 그 면접 볼 때마다 항상 그 얘기합니다. 아유, 준비된 사람이라고. 왠지 아십니까? 이 총신대 신대원은, 총신신학은 네덜란드 신학입니다. 화란 신학이에요. 그래서 우리 네덜란드어과를 외대에서 처음 만드신 분이 손봉호 교수입니다. 그분이 이제 그 네덜란드에 있는 레이덴 학교에 가서, 거기가 신학교인데요. 거기 가서 이제 사회복지학 배우러 오신 분이에요. 아시죠? 그래서 이제 결국 따져보면은 거기 간 게 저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총신 신대원을 오게 됐으니까요. 그런데 그것도 제가 어떻게 가게 됐느냐? 저는 네덜란드가 따로 말을 쓰는지도 몰랐습니다. 원래는 영어과 가려다가 이지망을 잘못 써갖고 스페인어 쓰려다가 어떻게 하다가 하여튼 이렇게 돼갖고요. 네덜란드어과가 됐어요. <laughs> 웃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흥미로운 건 하나님이 그런 것까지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런 것까지. 그래서 몰라요. 지금 내게 지금 보기엔 되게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지금 내가 보기엔 정말 쓸데없는 시간 같이 느껴지는 것 같을 수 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주권 안에 어떻게 사용될지는 몰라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결코 실수란 없습니다. 조금 돌아가고 조금 어설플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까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바울의 택하신 작정, 하나님의 주권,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는 이 모습을 보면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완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로마 시민 중요해요. 다수에서 태어난 것도 중요해요. 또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태어난 것도 되게, 거기서 공부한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 말고요. 진짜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기 위해서 준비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뭘 것 같아요, 여러분? 바로 이건데요. 우리 함께 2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시작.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예루살렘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빨리 떠나라고 했습니다. 왠지 아세요? 바울이 했던 일 때문인데요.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회당 돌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 때려 죽이고 때려잡고, 그리고 20절에 보니까 그의 친구죠. 전승에 따른 친구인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데 뒤에서 배후 세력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이런 과거 때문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볼 땐 이건 굉장한 하나님의 예비하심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부채의식이에요. 아마 로마 시민, 가말리엘 문하생, 다소 뭐 이런 것만 있었으면 잘난 체하고 살았을걸요. 아, 이 정도 되니까 내가 이 정도 하는 거야. 이 정도 하니까 내가 이방인의 사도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어떻게 보면 아유 베드로보다 훨씬 나아. 아, 내가 어떻게 보면 뭐 나만한 사람이 있겠어? 아마 그렇게 어쩌면은 교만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바울의 서신을 보면 절대로 그런 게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부채의식이에요. 나는 스데반을 죽인 사람. 나는 예수를 핍박한 사람. 자기 자신에 대한 한없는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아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삼아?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이방인의 사도로 삼아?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셔? 사실 바울을 가장 예비하고 준비한 택함은 이런 바울의 은혜로 시작한 그 중심이에요. 은혜로 시작했기 때문에 은혜로 끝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바울은요, 자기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합니까? 나는 빚진 자라고 그랬습니다. 은혜의 빚진 자요, 사랑의 빚을 빚진 자. 그것은 바로 자기와 함께한 형제 자매들에게 말씀하는 거고 그들에게 빚진 빚이고 사랑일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런 나를, 참 그랬던 나를 은혜로 감싸주시고 세워주신 하나님에 대한 말할 수 없는 은혜의 빚이죠. 그것 때문에 겸손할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숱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예요. 예비하신 거. 그래서 저는 좀 오늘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못난 걸 자랑해야 될 때가 꼭 오게 됩니다. 보세요. 예. 우리가 과거에 참 못났던 것을 하나님 안에서 자랑할 때가 꼭 옵니다. 왜냐? 거기엔 내가 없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구주와 함께 죽고 구주와 함께 살고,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계시고, 약할 때 강함 되시고. 제가 지금 세 가지 찬양을 짬뽕을 했습니다. <laughs> 다 찬양 가사가 은혜가 있어요.
예비하심입니다. 예비하심. 그래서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으신 분들, 자괴감 속에 있는 분들, 내 모습으로 참 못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의 예비하심입니다. 바울처럼 주님께서 은혜를 깨닫게 하실 거예요. 은혜로 다시 이끌어 주시고 사용하실 겁니다. 주님 안에서 이 소망을 품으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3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